육 년 전 미국의 유명 배우 안젤리나 졸리가 암에 걸리지 않았는데도 예방 차원에서 양쪽 유방과 난소를 절제했다는 소식이 세계적으로 큰 이슈가 됐었습니다. 당시 과도한 수술이라는 반박 의견도 만만치 않았는데 우리나라에서 최근 오 년 동안 이 수술을 받는 여성이 크게 늘었습니다. 조동찬 의학전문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김모 씨는 사 년 전 왼쪽 유방암을 진단받았는데 오른쪽 유방과 양쪽 난소까지 절제하는 수술을 받았습니다. 비알씨에이라는 변이된 유전자가 있어 유방암과 난소암 발병률이 높다고 판정받았기 때문입니다.
친언니가 난소암으로 돌아가셨거든요. 죽음보다는 사실 이렇게 수술해서 제가 좀 나은 생활을 할 수 있는.
암세포가 없는 반대쪽 유방까지 절제하는 사례는 이천십삼 년 다섯 건에서 이천십칠 년 스물아홉 건으로 여섯 배 가까이 늘었고, 안젤리나 졸리처럼 여섯 명은 암이 없지만 양쪽 유방을 절제했습니다. 과거엔 이 수술이 지나치다는 견해가 많았는데 최근엔 젊은 여성들을 중심으로 적극적인 예방이 필요하다는 인식이 늘었습니다. 또 비용 부담도 줄었습니다. 반대쪽 유방의 예방 목적 수술은 이 년 전부터, 예방적 난소 수술은 이천십이 년부터 건강보험이 적용됐습니다. 발병률은 유방절제술의 경우 유방암 위험도를 구십 퍼센트 낮추고 난소절제술은 난소암 구십칠 퍼센트, 유방암 오십 퍼센트를 각각 낮춥니다. 하지만 사망률을 낮추는 건 난소암은 입증됐지만 유방암은 아직 입증되지 않았습니다.
양측성 유방암이 있는 가족력, 굉장히 젊은 나이에 유방암이 시작된 가족력이 있는 경우에는 나이가 젊을수록 젊은 여성의 경우에 훨씬 더 높기 때문이요.
과도한 불안으로 결정하지 말고 전문가와 충분한 유전 상담을 받는 게 좋습니다. SBS 조동찬입니다.